안녕하세요. 엄스쿨 매일성경읽기 사도행전 말씀 묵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벌써 이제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일에서 십육 절을 보게 되는데 바울은 왜 예루살렘에 가려고 했을까요? 그럼 에베소 선교를 마치고 지난번에 본 것처럼 바울은 로마로 가고 싶었습니다. 로마는 서쪽에 있지요. 근데 바울은 예루살렘 동쪽으로 갔다가 그리고 로마로 가려고 했습니다. 이게 먼 거리고 여러 위험이 따랐을 텐데 바울은 왜 예루살렘에 들리고 싶었던 걸까요? 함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내용을 이렇게 좀 세 부분으로 좀 나누고 싶습니다. 십육 절까지요. 아, 여러분 일에서 육 절은 여정입니다. 네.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려는 여정인데 그 여정을 일단 지도에서 좀 잠깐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십이 절은 이제 드로아라는 곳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제 돌아가는 여정 가운데요. 근데 여기서 유두고 이야기 기억나시지요? 죽은 유두고를 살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긴 드로아에서 죽은 유두고를 살리다. 뭐 대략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여정입니다. 여정인데 드로아에서 이제 출발하지요. 그리고 어디까지 가냐면 밀레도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 여정을 좀 잠깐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울의 삼 차 선교 여행입니다. 대략 오십삼 년에서 이제 오십팔 년경으로 나오는데요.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 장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에 보면 소요가 그침에, 이게 에베소에서 있었던 더메드리오가 일으켰던 그 소요입니다. 바울은 아, 이제 떠날 때가 된 걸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불러 고난 후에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가 에베소잖아요. 삼 차 전도여행을 여기 앞에서부터 보면 안디옥에서 다시 이제 돌아왔다가 이제 출발하는데 앞서 교회를 조직했던 곳들을 이렇게 방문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여기 이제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삼 절에 보는 것처럼 갈라디아, 브루기아 지방의 여러 교회들을 이렇게 방문합니다. 여기 뭐 더베, 또 루스드라, 이고니온, 안디옥 이렇게요 방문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트리기의 그 터키의 서쪽 지역에 있는 이 에베소를 방문합니다. 그때 여기를 아시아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 아시아의 중심 도시가 에베소였지요. 근데 이 에베소에서 지난번에 본 것처럼 한 대략 삼 년 정도 일을 합니다.
그리고 방금 일 절에 본 것처럼 그 소요가 일어나고 작별하고 떠납니다. 근데 어디로 갔다고요? 마게도냐로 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 이렇게 해가지고 마게도냐로 어, 가게 됩니다. 마게도냐가 여기 빌립보, 뭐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베레아 이런 지역 저희가 살폈습니다. 이 차 전도 여행이지요. 여기 어쨌든 이런 마게도냐 지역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이 마게도냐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을 권하고 그 다음에 어디에 이르나요? 헬라에 이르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요 아, 아테네, 여기 아덴 이쪽까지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고린도도 내려오겠지요. 여기가 이제 헬라 아래쪽 내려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거기 삼 절에 보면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바로 배를 타고 여기 쭉, 여기가 수리아잖아요. 안디옥 있는 이쪽이요. 여기 갔다가 이제 아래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면 될 텐데 그렇게 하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면 그때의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합니다. 그러니까 이 배를 탔을 때 바울을 죽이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백길을 포기하고 마게도냐를 거쳐 돌아가기로 작정합니다. 그래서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위로, 마게도냐 위로 올라가서 돌아서 가게 됩니다. 그때 사 절에 보면 여러 지역의 이방교회의 대표자들이 함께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그럽니다. 여기 드로아, 여기 아시아 쪽에 드로아, 여기서 이제 기다리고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우리는 무교절 후에 어디서 떠나지요? 빌립보에서 바울이 떠납니다. 그리고 닷새 만에 여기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물게 됩니다. 여기에 여기 일 절에서 육 절에 나온 그 여정입니다. 뭐 이 지도가 얼마나 잘 보였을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대략의 여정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드로아에서 앞서 봤던 것처럼 말씀 나눴던 것처럼 유두고 사건이 일어납니다. 뭐 그 이야기는 여러분이 또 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떠나게 되지요. 그 여정이 십삼 절부터 나오게 됩니다. 이제 드로아에서 유두고 살리고 십삼 절에 보면 여기가 드로아잖아요. 그래서 거기 보면 십삼 절에 앗소에서 바울을 태우고 또 미둘레네로 가고 여기 앗소, 미둘레네, <laughs> 그리고 십오 절엔 기오 앞에 이르고 여기 섬입니다. 그러니까 배를 타고 지금 계속 요 작은 섬들을 통해서 이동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튿날 사모에 들리고, 여기 사모입니다. 그치요? 이제 에베소 가까이 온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밀레도에 이르니라. 여기, 여기 한 아시아의 한 도시에 이제 가게 됩니다. 근데 에베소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꽤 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십육 절에 보면 아시아에서 지체하지 않기 위하여 에베소를 지나 배 타고 그냥 가기로 작정했습니다. 될 수 있는 대로 오순절 안에 어디에 이르려고요? 예루살렘에 이르려고 급히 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대략의 여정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배를 타고 이제 가게 되는데요. 다시 이제 오늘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바울은 앞으로의 사역에 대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었나요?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지난번에 봤었던 내용입니다. 에베소 사역을 통해서 아, 그 도시 선교의 중요성을 바울이 더 분명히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때 그래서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그럼 마게도냐와 아가야는 아까 봤던 것처럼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 때 했던 그 유럽 지역입니다. 뭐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또 아래에 있는 아덴, 특별히 고린도 이런 지역들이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여러분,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치는 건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거기는 목회적 필요가 있어요. 방문했던, 아, 세웠던 곳들을 방문하면서 목회적인 어떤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하고 바로 로마로 가지 않고 이십일 절에 뭐라 그러지요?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다시 더 동쪽으로 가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겁니다. 거기 갔다가 로마로, 그 서쪽으로 가고 싶다고 계획을 세웠어요. 아, 여러분, 어, 로마로, 아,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일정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요? 아, 지금 목숨의 위협도 느끼고요. 가는 거리, 비용, 뭐 시간, 그 위험 다 감수하면서 예루살렘에 가려는 이유가 뭐였을까요? 여러분, 아마도 바울이 이때 구제헌금을 모아서 그것들을 이방교회 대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직접 가, 가지고 가서 전달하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물론 그냥 보내도 됐습니다. 그리고 뭐 가난한 사람들은 사실 다른 지역에도 있지요. 여러분, 그런데 바울이 특별히 이렇게 예루살렘에 꼭 가고 싶어 했던 이유는 무엇보다도 교회의 하나됨을 생각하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예루살렘 교회와 바울 사이에 사실 생각의 차이가 물론 총회를 통해서는 다 확정되었지만 개개인의 그런 생각들을 보면 차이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럼 바울은 선교하는 일도 중요했지만 교회의 하나됨을 유지하는 것도 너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방 교회의 사도로서 또 이방 교회 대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해서 구제 헌금을 통해서 두 교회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직접 확인하고 바라고 경험하고 싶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런 마음이 여기 이제 삼 절 삼 번의 질문입니다. 비용, 시간, 위험 감수하고서라도 예루살렘에 가고자 했던 이유가 교회의 하나됨을 깊이 염려하고 생각했던 바울의 마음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런 기대와 이제 다른 일들이 일어나게 되지요. 그러나 어쨌든 여러 위험을 감수하고 또 그가 기다리는 고난을 이제 나중에 더 분명히 알게 되지만 그는 이 예루살렘 여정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뭐 다른 이유들도 있겠지만 하나 되고 싶어하는 그 바울의 그 마음이 아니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우리도 교회가 하나 되고 또 우리의 가정이 하나 되는 그 소망을 갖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바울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찬양은 그럼 손에 손잡고 아시지요? 손에 손잡고 예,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형제자매의 그 큰 기쁨을 더 깊이 누리고 또 유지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럼 선교하는 일도 중요하고 성장하는 일도 중요하고 발전하는 일도 다 중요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형제자매들을 돌아보며 그들과 함께 하나 되어 나가는 일은 여러분 교회가 결코 일, 잃지 말아야 될 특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의 그 마음 저희도 간직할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